안녕하세요. 연화궁 마마 대신입니다.
이제 벌써 또 내년이 다가오잖아요. 혹시 그럼 내년에 아무래도 호랑이띠니까 호랑이띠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거든요.
호랑이띠.
네.
12간지가 이렇게 순서대로 돌잖아요. 자기가 태어난 띠 해가 오면 태어난 띠들이 좀 고달퍼. 만약에 내가 쥐띠인데 쥐띠가 해가 됐어. 그럼 고달퍼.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해를 제일 조심히 넘어가라고 저는 많이 조언을 하거든요. 물어보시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복불복이고 반타작이야. 그러니까 무슨 일을 했을 때 소득이 반이에요. 잃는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고. 근데 제가 보니까 호랑이띠는 37살, 73살 분들은 특히 조심히 넘어가야 돼. 뭐가 조심해야 되냐? 37은 문서, 관재 그렇게 조금 조심해야겠다. 37분은 금전운이 문서하고도 연결이 되고 사업하고도 연결이 돼요. 사업하신 분은 사기가 걸리겠죠. 뭐 집문서라든지 이런 문서를 잡으실 때 좀 조심히 잡아야 된다. 아우, 차 사고 싶어서 샀는데 얘가 전손차네? 뭐 이렇게 똥 밟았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집을 마음에 들어 샀는데 내가 시세보다 비싸게 샀네? 뭐 이런 식으로. 결혼하셨으면 이혼수도 들어가는 거예요, 문서에. 그런 식으로 조금 안 좋다. 그래서 문서나 금전 거래 같은 건 웬만하면 해를 넘겨서 잡는 것도 괜찮다 라고 나와요. 건강으로는 독감, 폐질환 이런 걸 좀 조심히 넘어가야 된다. 걸리면 지독하게 앓고 넘어갈 확률이 높다. 37 호랑이띠는 한창 혈기왕성할 때랑 호랑이가 호랑이를 만난 격이거든요. 그래서 잘 되려면 아주 잘 되는데 호불호가 너무 많이 갈려. 2월생 그리고 12월생은 독단적으로 해버리면 깨져버리거나 아니면 애군액살이 와. 그래서 2월하고 11생들은 특히 조심해라. 4월생은 괜찮아. 내년에 문서 들어와. 73살은 건강으로 많이 수술수라든지 뭐 갑자기 이제 안 좋게 되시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라고 나오고요. 폐하고 간을 좀 조심해라라고 나와요. 자, 이제 간단하게 내년이 호랑이띠예요. 호랑이띠는 용다음으로 대장이잖아요. 호랑이가 호랑이를 만난 격이에요. 호랑이가 호랑이를 만났다는 건 산이 산을 만난 격이에요. 그래서 조금 유동성 있게 지나가야 돼. 독단적으로 지나가면 반드시 낭패를 보는. 그래서 37이나 73 되시는 그 해에 끼시는 분들은 바깥 출입하시거나 이럴 때 모든 걸 좀 조심조심 넘어가셔야 돼요. 내가 37이야. 호랑이띠인데 호랑이띠 와이프랑 살아. 그러면 조금 부부관계를 원만하게 유도리 있게 지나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고집과 고집이 만났는데 해도 겹쳐서 무슨 일이든 자꾸 부딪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하셔라.